시편 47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함께 고백합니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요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이 시편 47편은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고백하는 찬송인데요. 이 시작이 이렇게 돼요. 1절에 보면요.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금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찬양하며 기뻐하며 주님을 즐거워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 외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인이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이 가슴으로 들어왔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었던, 그래서 누구에게 만나서 설명할 수 있고 신앙이 무엇인지 이야기할 수 있었지만 그걸로 전부였던 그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내 가슴을 울리는 분이 되셨어요. 내 가슴을 떨리게 만들었고, 아, 하나님이 정말이구나 하는 경험이 이 시인에게 온 거죠. 하나님이 정말이구나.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나에게 실제가 되신 사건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이 나에게 실제가 된 경험이 이 시인에겐 있는 거예요. 이제까지 머리로 알고 있었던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실제가 된 거예요. 실제가. 실제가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아세요? 그 하나님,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하나님이 나에게 실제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면, 경험하게 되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 아세요?
생각이 감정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생각이 감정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의 가슴이 복받쳐 오르는 거예요. 이거를 뭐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경험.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너 왜 그래? 라고 물어보면은 뭔가 말은 하고 싶은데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설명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실제가 되면 우리 안에 그 경험이 이루어져요. 그 경험이. 머리가 가슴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coughs> 이것이 정말인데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데 나한테는 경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남들이 웃던, 남들이 손가락질하던, 남들이 수치 모욕을 주던 상관없이 나에게는 눈물을 흘리면서 기쁨의 찬양이 있는 거예요. 그냥 쉼없이 눈물을 흘리는데 쉼없이 기쁜 거예요. 완전히 미친놈이 된 거죠. 근데 이게 어찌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실제가 되는 거예요. 실제가. 이제까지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여러 책을 읽으면서 성경을 보면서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이런 분이시구나, 이런 분이시구나. 누군가를 만나서 전도할 때 하나님을 이런 분이라고 막 설명을 하는데 막 가슴이 떨리거나 가슴이 복받쳐 오르거나 그 하나님 때문에 정말 미친놈처럼 막 눈물을 흘리면서 기뻐하거나 뭐 주체할 수 없어서 뭐 내가 안절부절 못하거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그냥 가슴이 복받쳐 오르는 거예요. 가슴이. 누가 시키지도 않은데 그냥 찬양을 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음정도 안 맞아요. 박자도 안 맞아요. 그런데 그냥 하나님이 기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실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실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시인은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너희들 좀 외쳐라. 만민들이 보면서 왜 외치는데, 왜 즐거워해야 되는데, 뭐 때문에, 누구를, 너는 왜? 이렇게 질문하는데 그런 소리 안 들리는 거예요. 너희들 즐겁지 않느냐? 너희들 기쁘지 않느냐? 너희 가슴이 막 복받쳐 오르지 않느냐? 너희들 정말 손바닥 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완전 미친놈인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제자발하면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찾아가시잖아요. 나사로를 찾아가셔요. 근데 그의 누이 마르다를 기억하시죠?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가셨잖아요. 마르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님께서 구하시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마르다가요. 예수님 보면서 주님께서 구하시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내가 주님을 믿으면 마지막 부활 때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마르다의 고백이 얼마나 귀합니까? 마르다의 고백이 얼마나 진리를 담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제 마르다에게 우리 나사로의 무덤 앞으로 가자 해서 무덤에 돌을 좀 굴려줄래? 라고 얘기했더니 마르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미 죽은 지가 나흘이 됐어요. 죽은 냄새가 나요, 예수님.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 마르다는 어떤 마음입니까? 예수님을 향하여서 분명히 믿음을 고백했어요. 주님께서 구하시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이루실 줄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고백했는데 지금 죽은 나사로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믿고 있는 거죠. 마르다는요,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그 고백이 지금 죽은 나사로의 이 상황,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마르다 아닙니까? 예수님 앞에서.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멋진 신앙의 고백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 지금 내 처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고 있는 신앙의 고백으로 예수님한테 막 올려드리긴 하지만 그래서 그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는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들려요. 그래서 돌 좀 굴려줘 라고 했더니 그게 아무 의미 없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됐는데 이건 뭐하러 굴려. 예수님 그럴 필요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멋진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마음이 무엇인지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근데 예수님은 그 마르다와 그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는 가운데 무덤을 향하여서 이야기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래서 나사로가 나왔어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아마 저는 그 장면에서 제일 깜짝 놀란 사람이 마르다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이 상황은 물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이시지만 마르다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르다를 향한 예수님의 메시지인 거죠. 마르다는요, 본인이 알고 있었던 그 신앙의 고백이 지금 내가 처한 상황 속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는 그 신앙 고백이 실제라는 것을 경험하는 사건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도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는 충격을 받았을 거죠. 내가 이제까지 했던 그 신앙의 고백이 너무 공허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내 신앙인 것처럼 고백했던 것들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 삶을 걸 수 있습니다라고 했던 것들이 사실은 너무너무 공허하고 너무너무 허무한 말이었다는 것을 경험한 거죠. 그 예수님이 나에게 실제가 되셨다는 사건을 마르다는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이 마르다의 경험이 우리에게도 충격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충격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내가 믿는다고 했던 그 고백들이 사실은 알고 보면 되게 허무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깨닫는 그 충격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지금 내가 처한 상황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거구나, 진짜구나라고 하는 것. 그래서 주님께서 구하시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이 지금 내 상황 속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내가 실제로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필요하단 말이죠. 이게 진짜구나. 진짜구나. 하나님은 진짜 전능하신 분이 맞는 거구나. 하나님은 나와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이 그 진짜구나. 내 가슴에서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맞구나라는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정말 나를 향하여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 맞구나라는 것이 내 가슴에서 믿어지는 거예요. 내 가슴에서. 그럼요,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내 가슴이 떨려요. 그냥 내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지금 내 삶이 절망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가슴이 막 떨리는 거예요. 이 창조주 하나님이, 멀리 계실 것 같은 그 하나님이 지금 내 영혼을, 내 안을 바라보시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시면서 내가 네 아빠야 라고 말씀할 그 말씀이 내 가슴에 들리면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가슴이 떨려요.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순간, 그 순간 나에게는 내가 처한 상황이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습니다. 내 영혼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 거고, 그래서 눈물이 나는 거고, 설명할 수 없는 내 가슴에 감동이 밀려오는 거예요. 이건 어떤 순간의 감정의 흥분 이런 게 아니라 내 영혼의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감격의 눈물인 거예요. 그게 실제가 되는 경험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실제가 되는 경험이. 그래서 우리는 감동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인 거죠. 나를 향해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감동으로 살아가는 존재인 거죠. 그래서 그 감동을 뭔가 나누고 싶은데 뭔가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하나님, 내가 받은 이 감동을 주님 나누게 해주십시오. 내가 받은 이 감동을 이 사람도 좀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모습들이 되는 거예요. 실제가 되면요. 실제가 되면. 그래서 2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그냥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단순하게 이런 어떤 그냥 고백을 하는 게, 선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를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내 안에 경험이 되자 그 하나님이 너도 다스리고 이 땅도 다스리는 거야. 너 그거 안 믿으면 너는 진짜 이 땅에서 제일 비참한 놈이야. 지금 이 마음인 거예요. 이거 안 믿으면 네가 이 땅에서 제일 비참한 놈이야. 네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봐 하나님이 너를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걸 네가 믿지 않으면 네가 제일 비참한 놈이야. 이게 지금 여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그런 자신 있으세요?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자신 있으세요? 물론 예의를 갖춰서 말씀하셔야 돼요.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나 붙잡고 당신이 제일 비참한 사람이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시면 안 돼요. 근데 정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신 있으세요? 나는 가진 거 없는데 너는 많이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너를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네가 믿지 못하면 네가 당신이 제일 비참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신이 있으세요? 내가 경험하면요, 이것이 경험이 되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자신이 생기는 거예요. 이 자신이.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부럽지 않은 거예요. 많은 것을 가지면서 비참하게 살아가느니 없이 주님의 통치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훨씬 감격스럽다는 것을 경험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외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변의 안중적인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소주 따라주고 <laughs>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맨날 술자리 가서 이렇게 소주 따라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laughs> 자, 그럴 자신 있으셔야 되잖아요. 그럴 자신 있으셔야 돼요. 가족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자신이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자신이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너 아무리 좋은 대학 가봐라. 너 아무리 좋은 데 취업해봐라. 너 아무리 이쁜 여자 만나서 결혼해봐라. 그 상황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면 네가 제일 비참한 자야. 이렇게 말씀하실 자신이 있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경험했으니까. 그리고 내가 그렇게 경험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 믿음을 구해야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고백들이 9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감격의 고백이 이어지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을 막 너희들 잘못해서 똑바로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누리고 있는 이 감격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서 그냥 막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누군가를 향한 정죄 판단이 아니고 그냥 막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어서. 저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제 평생에도 마찬가지지만 이 저녁에 오신 분들이 그 감격을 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진짜거든요. 진짜거든요. 이게 좀 누렸으면 좋겠어요. 누렸으면 좋겠어요. 이거 누리면요, 이거 누려서 다른 어떤 것들이 보이지 않으면요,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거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약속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죽이지 않으세요. 절대 죽이지 않으십니다. 절대 지질이 궁상 떨면서 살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분명히요. 하지만 우리가 먼저 이걸 누려야 되는 거죠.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더 기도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구했으면 좋겠어요. 그 믿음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 나에게 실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나에게 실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